병주스!
예.
왜 왔어?
불러서 왔는데? 예.
오케이. 오늘은 청바지.
오늘은 청바지요.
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청바지, 청자켓 이런 청 컨텐츠를 좋아하셔.
네. 아, 그러더라고요. 보니까.
그래가지고 내가 청바지를 좀 소개해드리고 약간 이것에 대한 코디까지 보여드리려고.
코디까지. 오, 근데 저 준비 안 했는데?
영혼 1도 없어 진짜.
<laughs>
와. <laughs> 그래서 너가 준비 안 했을까봐 내가 또 친한 동생 한 명을 또 오늘 불렀어.
네. 네. 오, 누구요?
어?
누구?
들어와. <laughs> 자, 나랑 친한 동생 코스모스야.
많이 뵙습니다.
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악수?
요즘 시국엔 요렇게 또 인사를 하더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인사야?
아니 인사 아니고 이제 코로나 시국에.
아,
<laughs> 네, 코로나.
오, 야, 새로운 거 배웠다. 패션 유튜버 코스모스 이제 나랑 친한 동생이거든. 약간 비슷한 분위기가 풍기잖아.
오.
옛날에 나 긴 머리 때랑.
오, 약간 느낌 있어요.
<laughs>
오.
달갑지 않아.
굉장히 기분 나빠하는데?
아니, 근데 그럴만했어요.
<laughs>
아, 예.
오늘 낚아는 거야?
어.
쉽지 않네 오늘. 그래서 오늘 <laughs> 와, 야, 얘는 장난 아닌데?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은 공백 바지를 내가 또 여기 뒤에 공백 알아?
네. 공백? 몰라요, 좀.
데님 브랜드야.
아, 그래요? 아, 처음 들어봤어요, 진짜.
처음 들어봤어?
네.
너가 처음 들어봤다는 이 브랜드 공백, 이거를 한번 코스모스랑 너랑 한번 이렇게 딱 이렇게 내가 소개를 해주려고.
네. 네.
이게 좀 재밌는 부분이 이 턱 잡을 때 보통 여기 바택만 치거든?
네.
근데 여기 박음질 선이 아예 내려와서 이렇게 쳤어.
오.
그래서 더 이렇게 턱 잡힌 부분이 좀 튼튼한?
튼튼해요? 오. 좀 뜯어, 뜯어. 아, 예.
의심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때요?
뭐 어때? <laughs> 바택 두 줄로 박았는데 뭐 어때? <laughs> 튼튼하겠지.
아, 튼튼하겠지.
어. <laughs> 오.
<laughs> 튼튼하겠지.
요런다. 좋아. <laughs> 그리고 약간 이게 보이지 않는 부분도 되게 신경 썼어.
음. 어떤 부분이요?
이렇게 주머니 넣었다가 빼잖아.
네.
이러면 이게 뒤집어지는 게 싫다고 요 안에도 박으셨어, 이렇게. 깔끔하게 되게 박으셨어.
네.
그래서 이 주머니 넣었다가 뺄 때 주머니 뒤집어지지 않아. 좀 숨은 디테일을 되게 챙기시는?
음. 어, 안 뒤집어지네. <laughs> 아, 실패. <laughs>
이렇게 하고 빼는 거 아니야?
거의 이렇게 빼는 거 아니야?
아, 아, 실패.
뒤집어지나?
아.
뒤는 깔끔하게 이렇게 입술 포켓으로.
깔끔하네요.
근데 요게 핏이 되게 약간 와이드한 핏이라서, 와이드한 핏이라서 평소에 보여줬던 약간 병주스의 워크 무드나 이런 것보다는 약간 좀 나나 좀 코스모스가 평소에 입는 그런 무드랑 좀 어울리는 그런 팬츠야.
와이드한 핏? 네. 오, 통이 넓게 넓네.
그래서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.
오.
그러면 이거를 병주스가 한번 입어보자.
이걸요?
너가 이런 통 큰 바지 잘 안 입어봤으니까.
네.
입어보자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입어보자.
연기 톤 이거 뭐야?
이거 보자.
<laughs> 입어보자. 자, 입어보자.
입어보자.
알겠다.
<laughs> 입고 와.
<laughs> 입고 오겠습니다.
입고 왔네?
아, 입고 왔습니다.
어때?
일단 바지 통이 허벌나게 넓어요.
응.
일단 여기가.
사이즈 뭐 입었어?
사이즈가 제가 알기로는 M 사이즈로 알고 있거든요.
아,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이즈 그렇게 예민하셔.
예민하셔가지고. 네.
스펙이 뭐였지?
스펙이 171에 이제 네, 뚱뚱키로.
뚱뚱이었지.
네. <laughs> 몸무게?
<laughs> 171에 뚱뚱키로야.
네, 뚱뚱키로입니다.
<laughs> 171에 뚱뚱키로는 M 사이즈.
네, M 사이즈. 네.
M 사이즈 이렇게 해서 컬러 잘 맞췄네. 아우터 예쁘다. 아우터 어디 거지?
아우터는 바로 콜드웜 겁니다. 콜드웜 거.
이런 느낌.
네.
이렇게 대놓고 PPL 해요.
네.
<laughs>
이거 이쁘네.
영혼 1도 없어.
<laughs>
나도 입고 올까?
형도 한번 보여주세요, 그럼.
나는 흑청 한번 입어볼게. 흑청.
흑청이요?
흑청을 한번 입고 올게.
네.
또 깨요, 또 깨.
오, 오, 방금 생명의 위협을 느꼈네.
<laughs> 입고 왔어.
아, 입고 왔다고요?
<laughs> 나는 흑청을 약간 조금은 요새 좀 많이들 입는 조금 스트리트한 무드?
네. 조금.
많이는 아니야.
아, 많이는 아니고?
조던이랑 해서 흑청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게 빨간 컬러가 좀 이렇게 매치가 잘 돼서 조던 많이 신으시니까 조던이랑 매치했고 위에 티셔츠는 지금 없어서 못 사는 한 달째 기다리고 있는 블라인드 파일즈 티셔츠.
아, 이거 없어서 못 팔죠.
이렇게 매치해서 약간은 빈티지하면서도 스트리트적이면서도 그런 무드를 한번 내봤어. 어때?
아니, 자기가 다 얘기해놓고 어떠냐 그럼 남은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?
<laughs>
제 기분이 그렇습니다.
어때요? 어때요?
제 기분이 그래요, 진짜.
뭐 본인이 막 멋있고 뭐 스트리트하고 빈티지하고 어때?
어때 그러면?
그런 거 같아요.
내가 너무 말이 많았구나 그동안. 아, 이제야 얘기하네. 제 기분이 그래요.
방금 거울 본 것 같았어요, 지금.
<laughs> 아, 그래서 리액션이 없었구나.
네.
아, 이제 알았네.
아, 저도 방금 몰랐는데 방금 알았습니다.
<laughs> 이 흑청이 또 페인팅 버전이 있어.
네. 페인팅 버전이요?
그거를 지금 이제 코스모스가 입고 있어.
아, 이게 이거구나.
네, 제가 입고 있습니다.
코스모스 그런지한 느낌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서.
네. 원래 제가 평상시 인스타로 뵀던 딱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. 지금 딱 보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런다고? 어때? 페인팅?
페인팅 좋아요? <laughs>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. 근데 확실히 이제 요런 게 그냥 페인팅 없는 게 조금 더 데일리하고 무난하게 입기는 좋은데 바지 자체에 워싱도 되어 있고 페인팅도 보통은 막 한두 색깔 정도의 좀 이렇게 너무 농도가 짙지 않다 그래야 되나?
네.
근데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색깔도 많이 쓰고 이게 약간 발포나연보다 훨씬 더 두꺼운 느낌으로 좀 페인트가 이렇게 좀 짙게 묻어있는 느낌?
그치.
그래서 손으로 만져져요 실제로. 근데 손에 묻지는 않지만 좀 만져지고 약간 고무가 이렇게 뭔가 쫀쫀하게 바지에 붙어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맞아 이거. 맞아. 그런 느낌이야. 이렇게 제작을 이렇게 한 거야.
어떠시냐고요? <laughs>
거울 치료다 이거.
이런 느낌으로.
네.
근데 확실히 좀 포인트 있게 입기 좋거나 아니면 뭐 그런지 하나 좀 빈티지나 아니면 진짜로 좀 작업장에서 페인트 묻은 것 같이 workwear로 이렇게 빡 맞춰 입을 때도 좀 입기 좋을 것 같고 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, <laughs> 라고?
야, 깔끔하다. 야, 우리 맨날 이 얘기하다 저 얘기하다 하는데 딱 깔끔하게 정리해주네.
깔끔했네요 진짜.
예뻐. <laughs> 야, 이런 기분이구나. <laughs> 뭔가 말을 더 하고 싶은데, 와, 야, 할 말이 없어. 아, 이런 기분.
거울 치료입니다 이거. <laughs>
거울 치료를 <laughs> 치고 잘 받아주시네.
약간 우리 채널 체험 하러 온 것 같아.
약간 탐방기 같은 느낌으로다.
<laughs>
<laughs>
되게 낯설어, 되게 낯설어.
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한 번씩 입어봤고 해서 이렇게 많이들 이제 참고하시고 코디 참고하시고 이렇게 통 넓은 바지는 이렇게 입어보셔라.
네.
약간 요거를.
저도 처음 입어봤는데 일단은 굉장히 좀 새로운 걸 경험하게 된 그런 느낌이었어요. 네.
그러셨구나.
<laughs> 어때 우리랑 찍어보니까?
뭐 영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좀 이렇게 끼도 많아 보이시고 약간 좀 특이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카메라 꺼지면 되게 얌전하시고.
네.
<laughs> 아니, 낯서네. 네, 되게 낯서네요. 네, 아무튼 재밌 좋네요.
그래?
<laughs>
오늘 와줘서 고마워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가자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가자.
네.
아, 구독 받아. 좋아요 박아.
구독 좋아요 박아.
댓글 박아.